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김재형입니다. 어, 문교티비를 어, 저번에 저희가 이제 학과 오리엔테이션 때문에 또 한번 쉬어가지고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벌써 이제 완연한 봄이 시작이 되었고 학기도 이제 꽤 며칠이 지나간 상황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졸업논문 계획서와 관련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졸업논문 계획서 제출 기간인데요. 졸업논문 계획서와 관련해서 어, 상담 게시판이나 혹은 이제 이메일로, 그리고 학과에도 굉장히 다양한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질문들의 요지는 어, 졸업논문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어떻게 써야 잘 모르겠다, 어, 너무 막막하다, 어, 시작하는데 좀 팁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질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저도 이제 학부 졸업할 때 졸업 논문을 두 개를 썼거든요. 저는 이제 사회학 졸업 논문이랑 중어중문 졸업 논문을 두 개를 쓰는데, 아, 처음에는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학교에서 썼던 과제물들, 어, 과제물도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그것들을 조금 더 어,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글을 쓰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더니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 다 이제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먼저 어떤 것들을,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문화교양학과에서 공부를 하시면서 조금 더 관심이 있었던 부분들, 혹은 이제 다 책을 읽거나 어, 강의를 들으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더 하고 싶었던 부분들을 어, 그런 것들을 주제로 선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연구계획서를 쓰려면은 그런 것들을 어, 그냥 막 아무렇게나 쓰는 것이 아니라 조금 개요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개요는 어, 가장 편한 방법은 항상 이제 꼭 그래야 될 필요는 없지만 서론, 본론, 결론이라고 하는 목차를 먼저 구성하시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서론에는 주로 이제 어떤 것들이 들어가느냐, 어, 내가 왜 이 주제를 선택했는가, 이런 내용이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주제에 대해서 나는 어떠한 관점과 시각으로 볼 것이냐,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 방법이라고 하는 것들이 들어가면 좋은데요. 연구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쉽게 생각하면 나는 이 문제를 쓰는 데 있어서 어떤 자료를 사용하고 이 자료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예를 들어서 어, 책을 어, 참고해서 이걸 쓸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나의 경험에 근거해서 쓸 것이냐, 혹은 뭐 기사라던가 자료를 수집해서 글을 쓸 것이냐, 아니면 사람들을 인터뷰해서 이런 글들을 쓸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쓰는 것이 연구 방법입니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처음에 서론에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이 어, 어떤 내용을 쓸 것인가에 대해서는 본론에 이제 글이 들어가야 될 텐데요.
처음에 이제 본론에 워낙 이제 많은 양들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헷갈리고 약간 좀 정리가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이제 그럴 때는 어, 어떤 내용을 쓸 것인지 문장으로 쓰셔도 좋고 키워드로 쓰셔도 좋고 쭉 열거하신 다음에 어, 나름대로 목차를 구성을 해가지고 그런 소주, 소주제 안에다가 그런 문장이나 키워드를 집어넣으셔가지고 말을 만들고 논리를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결론 부분에서 있어서는 이제 앞에서 했던 이야기를 종합하고 어, 이제 이렇게 썼, 이렇게 자신이 어떻게 글을 쓰고 나서 약간 좀 어, 부족한 부분들, 앞으로 조금 발전시켰으면 좋겠, 좋을 부분들, 그런 것들을 조금 내용들을 적으시면 좋은데요. 이제 분량은 저희 보니까 이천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천 자면은 에이포 한 한 장 반 정도인데 그걸 다 채우셔도 좋고, 처음에 힘드시면, 어, 그것보다 많이 못 미치는 분량으로 좀 쓰셔도 좋습니다. 사실 이제 계획서니까요. 계획서는 이제 이렇게 하겠다라고 계획을 한 것이지 반드시 이제 또 그렇게 써야 될 필요도 없고, 쓰다 보면은 또 생각이 바뀌기도 하고 또 선생님께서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을 주시면 또 바뀌기도 하는 거니까, 중요한 것은 졸업 논문을 쓰고 졸업하기 위해서는 먼저 졸업 논문 계획서를 쓰시고, 어, 제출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만 모든 것들이 이제 가능한 거니까요. 일단은 조금 부족하다 싶, 싶다 하더라도 일단 무조건, 어, 계획서를, 어, 짧게나마 쓰셔가지고 제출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좀 이야기를 너무 많이 <laughs> 말씀을 드려가지고 <laughs> 다음 선생님들께서 약간 좀 고민이실 텐데요. 다음 진보 선생님께 예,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보성입니다. 어, 제가 논문 지도 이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최근에 동서양 고전에 의해 그 과제가 독후감이에요. 근데 어, 거기에 관련해서 뭐 요약과 정리와 어, 그, 어, 감상문을 어떻게 이제 배분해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약할 때는 이제 발췌 정리라고 하죠. 이게 책의 내용들을 개괄식으로 짧은 단문들을 이렇게 쭉쭉쭉 나열해서 이제 간혹 과제를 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그렇게 하는 방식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죠. 그래서 어, 문장의, 아, 본문의 내용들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자기 글로 각색해서 만드는 거, 이런 것들도 연습을 하시면, 어, 과제에서 연습이 되시면 이게 논문을 작성하시는데도 반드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감상문 같은 부분을 이제 뒤에 감상문을 붙이는데 그 부분은 자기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근데 자기 의견을 제시하면서, 어, 자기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뭐 신문 기사의 회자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또 어, 그 어, 논문의 논조에 맞게 거기에 살을 붙여서 어, 붙이시면 예, 또 훌륭한 독후감이 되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논문의 주제도 한번 벌써 추출을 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예, 또 그런 방식으로 논문을 발전시켜본다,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기가 썼던 예전에 과제를 어떻게 썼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가져오시면서 새로운 주제, 내용 이런 것들을 한번 구성해 보시면 논문 쓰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열심히 한번 진행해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혜령입니다. 어, 제 분야는 세계 역사 부분인데요. 어, 뭐 여러 가지 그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관심을 갖고 있는 어떤 그 역사상의 사건들, 뭐 인물들, 이런 사람을 이제 주제로 삼아서 특히 이제 그 사건이나 인물의 어떤 특정한 면을 부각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그 주제를 삼아서 여러분들이 그 논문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는 또 그 어떤 책을 읽고 그 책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해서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냈던 주제 중에 하나가, 논문 주제 중에 하나가 요즘 이제 그 국제적인 상황이 굉장히 복잡한데요. 이런 그, 어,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혹은 뭐 이쪽 아시아도 그렇고 뭐 아프리카도 그렇고 이제 현재 일어나고 있는 그런 그 사건에 대해서 한번 또 이 주로 이 저 언론의 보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것도 이제 제가 한번 주제로 어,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좋으신 대로 주제를 설정해서 그 논문을 쓰시면 될 텐데요. 우선 제 그 게시판에 그 논문 쓰기 지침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그 여러분들 모두 다 공지할 수 있도록 공지되어 있으니까 어, 좀 짧은 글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논문 계획서의 어떤 그 양식, 사례 이런 것도 역시 이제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좀 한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중요한 거는 어쨌거나 하나의 뭐 사건이라든지 뭐 인물이라든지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생각을 정리해서 그것도 또, 어, 여러분들의 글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는 글로 이 하나의 한 편의 이 저 글을 이제 만든다고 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그게 쉽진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오랫동안 이제 준비도 좀 해오고 그러는 것이 이제 좋겠는데요. 특히 이제 제 그 영, 그 제 분야의 경우에는 그러한 어떤 그 자기 생각을 다듬는 것의 자료들, 자료로서의 문헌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뭐 있었던 사료라든지 아니면은 또 연구 그 동향 연구 그 서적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이제 만약에 요즘 그 현재의 그 사건들을 다루는 경우라면은 언론에서 이제 또 보도한 내용이라든지, 아무튼 그 문헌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 내 생각을 다듬기 위해서 먼저 그와 관련, 그러니까 내 주제와 관련된 그 문헌들의 내용을 잘 소화해내는 것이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소화하는 방법은 잘 읽고 요약을 하고, 그러니까 줄거리를 잡아서 요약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요약을 한 다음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리저리 나누어서 또 뭐 이쪽 저쪽 방향을 비추어 가지고 내 생각을 이제 좀 만들어 가야겠죠. 그러니까 이 정리된 내용들을 다 내가 쓸 것도 아니고 이 내용들 중에서 어떤 부분들을 내가 특별히 더 부각시킬 것인가, 그 자기의 어떤 특정 주제를 확실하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처음에는 이 쭉 개괄을 하면서 보겠지만은 나중에 나름대로 아, 이 부분을 조금 더 보면은 조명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더 읽을 책들이 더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새로운 책들도 정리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쉽게 그렇게 딱 이거에 대한 어떤 생각이 나오진 않는다 하더라도, 생각이 정리되진 않는다 하더라도 약간은 억지로라도 이 내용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짤막짤막하게라도 이렇게 정리를 해보세요. 그러면서 자꾸 이제 내가 파악한 내용과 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읽은 내용, 읽은 내용과 그 문헌의 내용과 그에 대해서 내가 생각한 내용을 합하면서 자꾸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써보고 또 쓰고 정리하다 보면 또 다른 생각이 나고 또 다른 생각이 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부탁하고 싶은 거는, 글이라고 하는 거는 자꾸 쓰고 고치고 그럴수록 이제 굉장히 조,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은 거치셔야 한다는 거, 그걸 거쳐야 이제 글이 나온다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한번 잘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그 외에는 이제 제 게시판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잘 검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요, 참, 어, 이 계획서에 정말 꼭 들어가야 할 내용들을 좀 얘기를 한다면은, 아까 이제 그, 저, 김재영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우선은 어떤 나의 어떤 그 연구의 그 계획이라고 할까요? 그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설정한 주제, 명확한 주제죠. 그 다음에 그 주제의 어떤 그, 어, 주제를 탐색하는데 어, 어느 정도까지 할 건지, 그 범위라든지, 또 이제 역사 같은 경우에는 시간도 중요하잖아요. 그 시기라든지 이런 거를 확실하게 설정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제를 명확하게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주제를 이제 탐색하기 위해서 어떤 문헌이 필요할지 그것도 이제 좀 잘 보셔야 되겠죠. 예. 그리고 그렇게 이제 보면서 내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이 주제를 탐색할지 그 점도 역시 생각을 해주셔야 할 거고요. 이런 이제 탐색, 어, 이 고민을 통해서 대략 어느 정도까지 내가 얘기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걸 좀 한번 예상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에 관한 거를 연구 개요로 이제 써주셨으면 되겠는데, 대략 어 뭐 이 여러분들 논문의 서론의 일부 정도, 그러니까 서론을 줄여놓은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와 같이 좀 제시해 주셔야 할 게 여러분들이 볼 그 참고 문헌들, 그것도 이제 같이 제시해 주시고요. 또 꼭 빼놓지 마셔야 하는 게 나의 연구 계획 내지는 연구 구도로서의 목차. 예, 그러니까 어, 연, 개요, 목차, 참고 문헌, 이거는 꼭 좀 이렇게 어, 이, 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정준영입니다. 어, 드디어 봄이 왔죠? 네, 다행스럽게도 졸업논문 계획서 제출 기간이 삼월 십육일까지로 되어 있네요. 음, 꽃놀이를 가기에는 약간 이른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봄이 되면서 야외 활동들을 열심히 하실 텐데, 야외 활동들을 하시기 전에 논문 계획서를 끝내실 수 있다는 것, 이 점은 어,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어, 여러분들도 바로 그 전에 어, 끝내주셨으면 합니다. 네, 아까 학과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논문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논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고, 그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도 납득할 수 있도록 써주는 것, 그게 바로 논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납득할 수 있도록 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복잡한 것이긴 합니다만, 그 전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라는 것이 있어야죠. 그리고 논문 계획서에서는 난 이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것, 하는 것을 쓰시는 것, 그걸로 충분합니다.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바로 이것이고, 그래서 난 이 얘기를 하고 싶다라는 계획, 이걸 쓰시는 게 이제 바로 논문 계획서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 논문은 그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제대로 다른 사람도 납득할 수 있도록, 납득할 수 있도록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그런 객관적인 근거들을 동원해, 동원해서 그걸 완성해 가는 것이 바로 논문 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논문 계획서에서는 여러분들이 과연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인가 라는 것을 먼저 찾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대부분 없죠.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그겁니다. 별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없는데 라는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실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어렵게 논문을 생각해서 그런 것이지, 사실은 여러분들도 평소에 궁금증을 갖고 계시고 하시고 싶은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를테면 어, 제가 전공하고 있는 대중문화 쪽을 본다면 요즘 갑자기 우리 영화, 드라마 같은 데서 좀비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왜 좀비물들이 이렇게 나오지? 이런 궁금증 누구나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좀비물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는 과연 뭘까? 또는 좀 더 확대시켜보자면 호러물이라고 얘기하는 공포 드라마 같은 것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공포 드라마가 많이 나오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할 수 있죠. 만약 드라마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신 분이라면, 또는 연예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많이 보신 분이라면 바로 거기에서 과거에는 이랬는데 왜 지금은 이럴까? 라는 정도의 궁금증 같은 것들을 아주 쉽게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냥 그걸 그냥 넘겨버리지 마시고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 어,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내 생각은 이래 라는 정도의 어떤 틀 같은 것만 잡으시면 그게 논문 계획서는 충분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다른 분들도 아, 그래서 그렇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도록 써주시는 것, 이게 이제 바로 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논문이라고 하니까 말 자체 때문에, 어휘 자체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이 평소에 궁금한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어, 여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한다. 근데 이 얘기를 글로 한다 라는 정도로 생각하신다면 상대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평소에 어, 사람들하고 서로 얘기를 하면서 궁금한 것들 서로 얘기하고 어, 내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납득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시잖아요. 단지 그것을 글로 바꾸는 것, 그게 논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우리 문화교양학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논문의 합격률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래서 거의 내시는 모든 분들이 거의 합격이 되기 때문에요. 거기에 대해서 전혀 부담을 갖지 마시고, 자, 이번 기회에 내가 궁금한 것 한번 정리해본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 내 생각을 한번 얘기해본다 라는 정도의 관념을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아주 편한 마음으로 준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물론 에이포 용지 나중에 논문을 열 매 정도 쓰시려면 쉽지 않은 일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 과제물 쓰시면서 다섯 매 정도, 에이포 용지 다섯 매 정도는 충분히 익숙해지셨기 때문에 뭐 이번 기회에 열 매 정도 한번 써보시는 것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일은 아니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계획서는 아까 학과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길 필요 없습니다. 길어도 괜찮지만 어떤 분들은 이미 논문을 다 완성해서 계획서를 제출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럴 필요 없이 나는 이게 궁금해 라는 정도만 쓰셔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제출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남기현입니다. 예, 그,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많은 좋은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예, 그 논문 계획서라는 거를 일단은 부담을 일단 가지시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논문 계획서라는 건 절대 학우님들 괴롭히 드리려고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 논문 계획서가 좀 이제 잘 되면 그만큼 나중에 논문을 쓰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게 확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반을 논문 쓰는데 기초를 만드는 것이 바로 논문 계획서다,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고, 어, 많이 고민하실수록 논문, 실제로 논문 쓰실 때 편해지십니다. 그 어떤 거냐면요. 어, 아까 이혜령 선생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내가 왜 이 논문을 쓰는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주제를 왜 택했는가, 이거를 선택하시고 그걸 한번 글로 한 세 줄, 네 줄 적어보시는 거죠. 예, 그게, 그거에, 그거를 계속 고민하시는 게, 가장 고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거를 서론에, 서론 부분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서론에 맞춰서 내가 고민한 거를 어떻게 풀어갈까를 고민하면서 키워드를 몇 개 뽑아, 뽑아 보시는 겁니다. 그거를 뭐 맨 처음에는 하나, 두 개 이렇게 정도 뽑아 보신 다음에 한 어구적, 한 세 개 단어 정도로 이렇게 나열하셔 가지고 어, 제목을 만드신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키워드를 넣고 어, 문단을 장, 작성해 주시면 어, 충분히 좋은 논문 계획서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어, 심사를 하는 것은 한국사 그리고 뭐 한국 문화 관련된 것인데, 특히 어, 어, 제 전에 계셨던 그 손창석 교수님께서부터 중요시 하셨던 주제 중에 하나가 나의 역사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의 역사라는 것은 음, 내가 어, 왜 나의 역사, 나의 역사를 만약에 선택하신 학우님들은 내가 왜 나의 역사를, 나를 왜 돌아봐야 되는가, 이걸 먼저 한번 고민하신 다음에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서론에다가 이렇게 내가 왜, 왜 이 주제를 선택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어, 내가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시했던 결정적인 계기가 됐던 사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시간순으로 막 나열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몇, 한 세, 한 세 시기, 두 시기 이렇게 나누신 다음에 거기다 이제 계속 이제 어, 어, 내가 뭘 써야지, 뭘 써야지 이렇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 논문 계획서 이제 맨 처음에 고민하실 때는 조금 힘드시겠는데, 이게 하다 하시다 보면 분량이 모자라가지고 어, 저에게 아마 문의를 주실 겁니다. 더 쓰면 안 되냐고. <laughs> 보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학우님들께서 찍었던 사진들도 많으실 거고, 그리고 메모해 놓으셨던 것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 것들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뭐 에이포 스무 장 <laughs> 금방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그런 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 정경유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 글 쓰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어, 또 하나 이제 답사 관련된 글이 있는데, 어, 답사 관련된 글들은 직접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주변에서 어, 내가 경복궁에 관심 있다. 아, 나 왜 경복궁에 관심 있지? 모르시면 그냥 가셔서 경복궁을 쭉 둘러보신 다음에 어, 가보신 곳을 순서대로 정리하시고 거기에 관련된 분명한 역사적인 해설이 있을 겁니다. 그 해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참고하시고 거기에 드는 생각을 적으시고 그걸 다시 한번 재구성하시면 아주 좋은 어, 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른 내 가족이나 아니면은 다른 친구분들이 어, 함께 내가 예를 들어서 경복궁을 선택해서 경복궁을 갔을 때 내가 자신감 있게 설명해 줄 수 있다. 어, 이거를 글로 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편안하게 어, 써보실 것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어, 그러면서 이제 경복궁에 대해서 조, 조사를 하시는 거죠. 그런 것들을 연구 계획서에 적어주시면 어, 좋은 글들이 될 거라고 생각되고, 만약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이렇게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준석입니다. 앞서서 여러 선생님들께서 졸업 논문과 논문 계획서에 대해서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는데요. 제가 뭐 딱히 더 붙일 말이 별로 없네요. 그러니까 이 졸업 논문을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실제로 많이 이제 그런 상담들 들어오고 하는데, 졸업 논문 폐지하면 안 되겠느냐, 아, 졸업 논문이 없어지면 안 되겠느냐, 왜 다른 과들은 다 없앴는데 문화교양학과는 좀 고집스러운 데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음, 글쎄요, 뭐 폐지해도 좋다, 뭐 있으나 없으나 그만이다, 이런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공부를 또 어렵게 시작한 이상 그거를 끝맺을 때 한번 이렇게 돌아보고 이렇게 그 매듭을 짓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졸업 논문이란 게 그런 역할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도 선생님들 말씀하셨지만 자신이 이제 특별히 관심을 가졌던 애착이 가는 그런 과목들을 먼저 떠올려 보시고 거기서 자신을 매료했던 그런 주제들, 또 관심이 갔던 그런 주제들을 조금 더 깊이 파내면은 거기서 졸업 논문이 나오고요. 어, 여러분들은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런 절차 없이 우리 공부를 마무리 짓는다는 거는 뭔가 중요한 일 없이 어, 그런 과정이 생략되고 학업을 마친다는 그런 좀 찜찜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또 힘나는 데까지 도와드릴 테니까요. 어, 큰 부담 없이 잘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오늘 선생님들께서 졸업 논문 그리고 졸업 논문 계획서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은 이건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다. 이미 학우님들 안에 졸업 논문을 어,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한 내용들, 능력들이 다 갖고 있다. 하지만 이제 방법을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많이 처음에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어, 팁들을 잘 어, 어, 생각을 해보시고 어, 발전을 시켜가지고 중요한 것은 어, 삼월 십육일까지 졸업논문 계획서를 내셔야만 어, 졸업을 하실 수도 있다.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까 이제 정준현 선생님께서 호러물, 좀비물로 쓰는 건 어떻게 했느냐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것, 좋은 생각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어, 솔로 지옥이나 어, <laughs> 나는 솔로다, 어, 이런 연애물 위에 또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에 대해서도 한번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 어, 순서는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 다들 또 어, 이 주 동안 또 건강하게 또 열심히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